아, 이거는 좀 빡혈이 많아 보이긴 한데. 샥샥님이 좀 노리고 있죠, 지금 승걸랑님? 자, 한번 노렸고, 단민님, 단민님, 단민님 혼자, 혼자, 혼자. 빠지고, 빠지고요. 지금, 예, 빠지고, 빠지고. 지금 너무 깊게 나오면 뭐 이거는 지금, 예. 아, 위험한데? 응. 지금 이거 땡기고, 어. 자, 후미 파티가 안 온다면, 예. 상관이 없는데. 가끔 단민님 여기 있고. 쌩쌩님 노리죠? 예, 오죠, 오죠. 예. 예, 후미 파티도 오고 있어요. 매추풍 숑숑님 노리고, 에, 누웠어요, 숑숑님도. 자, 매추풍. 아, 이 파코라도 뒤를 칠 생각으로 지금 한 파티 더 왔죠. 아, 이 땡겨졌죠? 지금 샥샥님, 아, 여기요. 누웠고. 여기, 여기, 에, 여기 왔죠? 왔어요, 지금. 에, 이쪽, 아, 여기 지금 왔어요. 뿌뿌님 있죠, 지금. 자, 주주, 주주님이 누웠고, 지금 부활 들어가는데, 들어가죠? 뚱이님, 뚱이님. 띠띠님 노리고요. 아, 이쪽, 이쪽. 쌩쌩. 사살님, 아, 이쪽에. 죽어도 치고받고 있는 사살님. 이렇게. 한번 찌르죠. 로젠 찌르는데, 후미 쪽에서 여기. 음. 도즈님 찌르고 있어요. 소프트 가토님. 에이, 파콜, 파콜. 자, 이건 뭐 좀, 에이, 조카양. 에이, 센트럴님 따로 왔는데. 도샴님도 듣고, 아, 이거는 좀 어려운데, 어려운데, 혼자 어렵죠? 에이, 이쪽 죽기. 다일만 한번 가보고요. 여기도 있어요, 지금. 예. 음, 두텁게 지금, 예. 조여붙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인원이 지금, 음, 없을 때 이런 식으로 조임당하면은, 에, 지금 엄마 이제 한번 혼자 찔러 오는데. 자, 이게 눕지 않고, 이게, 예, 교전석 등만 보면 좋은데. 자, 영스킬까지 썼고요, 지금. 아, 역시. 자, 빠른 죽기. 일단 통하긴 했는데, 이 또 하다가 또 누우면은 큰 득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안 눕고, 이런 식으로 솔로잉 교전 찌르기만 한다면, 득을 본다면 나쁜 건 아니에요. 에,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에, 지금 교전 붙었어요, 여기서. 자, 주주님, 주주님. 자, 매처풍님 파트인데, 슈비님. 이거는 민힐러 슈비님.
카인 팔미 칭호 받고 있죠. 자, 하윤님. 사살림까지 있어요. 죽어도 칭호 받고 있는 사살림. 만리장성님 아직 자, 부활이 안 됐죠, 저쪽? 자, 샥샥, 에, 지연님 노렸어요. 이거는, 이거는, 에, 이쪽이 지금, 오, 두터워지고 있어요. 지금 파타야. 하윤님 노리고요. 자, 이쪽은 대신 텔포라고 보시면 되죠. 거의. 지금 이 버티고, 버티고, 만약에 이 파티가 버티고, 자, 자, 지원 파티가 오면 어차피 지금, 예, 밀리기 때문에, 아, 여기 지금 테라고 있어요. 테라죠, 테라예요. 음, 이거는 이제 지원 파티가 왔죠. 빡혀. 자, 사살림 노리고요. 아, 여기서 지금, 음. 자, 소프트 가톤님 파티 보죠. 사살림 계속 노리고 있어요. 자, 사살림 이쪽에서 무동님 노리죠. 자, 말리장성님 부활 들어간 것 같은데, 샥샥님, 샥샥님. 자, 생존기는 마땅히 없죠. 지금 샥금님 노리고. 자, 얼터 무동님, 무동님 멀티플레이어로 지금 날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주준, 주준, 주준님. 자, 파티 무적, 파티 무적. 음, 아, 이거 생존기 없죠, 지금. 없어요, 없어. 담님, 주주님. 아, 이거 버티기가 어렵겠는데, 지금, 아, 굉장히 떨어지고 있어, 빡결. 자, 흉흉님 묶고, 아, 이거 샥샥님까지. 이거는 뭐 밀린 모양이죠. 파타열이, 빡혈이 밀린 모양이 따라갔어요, 아예. 지금. 여기까지. 다크엘프 마을까지 눌러 들어왔죠, 지금 빡혈이.